아, 취한다.
오빠 그러니까 술 먹지 말라니까. 괜찮아?
대리 부르려고 했는데 안 잡히네. 어떡하지?
아, 어떡하지?
그럼 뭐?
뭐? 뭐? 뭐?
어?
응?
응? 잠깐 쉬었다 가야 되나?
그래. 대리 올 때까지 오빠 차에서 조금만 쉬자.
차에서? 근데 그거 알아? 밀폐된 공간에서 히터를 틀어놓으면 산소 부족으로 질식의 위험이 있어.
진짜?
난 널 그런 위험한 상황에 빠뜨리게 하고 싶지 않아.
그럼 창문 조금 열어놓으면 되잖아.
그럼 춥잖아. 밖에 영하 15도야.
진짜 좀 춥긴 춥다. 우와, 나 이것 봐. 손 엄청 차가워.
손 잡아줄까?
응.
손 잡은 김에 방도 잡을까?
어?
아니, 그 방 잡고 대리 잡힐 때까지만 몸 좀 녹이면 좋잖아.
모텔?
요새 모텔에 셀프바도 있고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그 약간 뭐 룸카페? 약간 그런 느낌이야. 막 옛날에 그런 이상한 그게 아니야.
오빠 왜 이렇게 잘 알아? 많이 가봤나 보다.
내가 빠니보틀을 좋아하는데 숙박 어플 광고를 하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좀 살펴봤지.
그래? 그럼 좀만 쉬었다 갈까?
그럴까?
그래? 와, 따뜻하다.
오길 잘했지.
어. 우리 몸 좀만 녹이고 오빠 데려오면 바로 나가자.
어? 아, 그래.
대리 잡혔어?
아, 그 새벽이라 그런지 잘 안 잡히네.
그래?
예슬아, 라면 먹을래?
라면? 오빠 이상한 생각하고 그러는 거 아니지?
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 셀프바에 라면이 있어.
그래? 그럼 조금만 먹지. 무슨 소리지? 배부르게 먹으니까 졸립다, 그치?
그러게. 아니면은 대리 잡힐 때까지 좀 눈 좀 붙일래?
그럼 오빠는?
나는 그냥 옆에 앉아 있으면 되지 뭐.
그럴까?
그래.
오빠 절대 이 선 넘으면 안 돼.
근데 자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게 어쩔 수 없이 넘어갈 때가 알았어, 알았어.
그럼 안 잘래.
안 넘어갈게.
그리고 오빠 대리 잡히면 바로 가는 거야. 알겠지?
어.
선 넘지 말라고 했다.
아니, 이불을 좀 덮어주고 좀 따뜻하게 자라고.
선 넘지 말라고 했잖아.
아니 여기 뭐 묻어가지고 이거 몰랐어? 묻은 거? 닦고 전에 몰랐지? 이거 봐 뭐. 됐어 이제 자. 잠만 자면 돼. 자다 보면 손을 넘을 수도 있지. 왜 이렇게 쉽게 난 손이 너무 떨어졌어. 어떻게 떨어져?
어떡해? 엄마한테 전화 왔어.
어 그럼 어떡해.
빨리 빨리 나가 준비해. 나가 준비해.
아 알았어 알았어.
엄마. 응.
어 예슬아 대리 잡혔어. 빨리 나가자.
안 가도 될 것 같아.
어?
엄마한테 친구네서 잔다고 말했어.
아 진짜?
대신 선 넘지 마, 진짜.
알았어. 예슬아 선 넘지 말라면서.
오빠, 선을 넘으라고 있는 거야. 이리 와. 추워.